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택배 하나를 뜯어볼 거예요. 뭐냐면은 짜자잔, 이 택배입니다. 이 택배는 뭐냐면요, 카메라 핫슈 부분에 장착하는 어, 지향성 마이크예요. 지난번에 어, 보야 마이크 리뷰했던 거 기억하시죠? 지금도 이거 달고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게 핀 마이크다 보니까 야외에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면이 있었습니다. 물론 실내에서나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 마이크를 쓰기에는 너무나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었는데, 움직이는 상황에서 계속 마이크를 달고 쓰려고 하니까 선이 너무나 걸리적거리고 이게 어디 계속 걸려서 빠지거나 그래서 아무래도 어, 지향성 마이크가 하나 필요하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도 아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지향성 마이크가 굉장히 고가예요. 그래서 전 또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괜찮게 나온다고 하는 마이크를 어, 검색해서 결국 이걸 구입했습니다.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시죠. 짜자잔. 예, 이것도 똑같이 어, 보야 제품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 드렸던 게 보야 비와이 엠 원 마이크였다면 이거는 M이 하나가 더 붙었어요. 그래서 보야 비와이 엠엠 원 어, 마이크입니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카메라 핫슈에 달아서 사용하는 지향성 마이크입니다. 가격은 어, 몇백 달러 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삼십 달러도 안 주고 샀어요. 예, 한 이, 삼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어, 구입한 <laughs> 마이크입니다. 정말로 여기 보야에서 나온 제품은 가성비가 너무나 짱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같이 개봉을 해볼까요? 뚜껑을 열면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청소용 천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windshield에다가 <laughs> 마이크가 이렇게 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치가 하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카메라 핫슈에 꼽는 건데, 여기 보면 이렇게 연결해서 네, 쓰는 것 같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잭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카메라 연결하는 거, 이렇게 좀, 그리고 이거는 컴퓨터나 아이패드나 뭐 아이폰 이런 거 연결하는 거, 이렇게 잭이 두 종류가 있네요.
예, 이게 구성품 어, 전부입니다. 예, 제가 이 카메라를 고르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 가성비였습니다. 가격이 싼 것들 중에 정말로 좋은 음질 뽑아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검색을 했는데, 이제 해외 유튜버들이 가장 가성비로 뽑는 그런 마이크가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어, Takstar에서 나오는 sgc 오구팔 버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걸 사려고 했었어요. 어, 그게 워낙 가성비가 좋은 어, 지향성 외장 마이크로 소문이 많이 나 있어서 그걸 이제 사려고 했는데, 이제 그거 나온 이후에 어, 보야 by 엠엠원 시리즈가 출시가 됐는데, takstar sgc 오구팔하고 이 보야 by 엠엠원하고 오십 달러 넘어가는 로데 마이크 있거든요. 이거 세 개를 비교하는 유튜브 영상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세 개가 지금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리뷰들이나 유튜브 영상들을 보니까 이게 훨씬 더 가성비가 짱이라고 느꼈습니다. 일단은 오디오 품질이 더 좋게 들렸고요, 저에게는. 두 번째로는 여기 windshield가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 세 번째는 어, 배터리를 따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이게 너무나 큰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렇게 잭을 두 개를 연결할 수 있어서 아이폰이나 카메라나 어떤 장비든지 다 호환이 될 수 있게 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거를 구매하게 됐고요. 제가 해외 유튜버들 리뷰 영상을 본 걸로는요, 로드에서 나오는 비디오용 샷건 마이크 나온 거를 거의 카피한 느낌이 들어요. 성능도 거의 비슷하고요. 디자인도 비슷하고 인터페이스도 거의 비슷합니다. 심지어 해외 유튜버들이 어, 녹음한 파일들을 전문 프로그램으로 비교한 결과물을 봐도요, 거의 똑같이 나와요. 근데 가격은 절반 이하죠. 그래서 그 비교하는 영상을 보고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구입하게 됐습니다. 삼십 달러 조금 안되게 전 주고 샀고요. 아마 유튜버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가성비 높은 마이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로드에서 나오는 이백구십구 달러짜리, 뭐 삼백 달러짜리 그런 마이크 사시는 것보다 이거 이십구 달러짜리 이 샷건 마이크를 사는 게 훨씬 더 가성비적으로 낫지 않은 선택인가 생각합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쓰고 있는 핀 마이크도 십몇 달러 주고 샀는데 이것도 이제 이십구 달러 정도에 주고 샀으니까 정말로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의 오디오를 뽑아낼 수 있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차츰차츰 써보면서 적응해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럼 간략하게 마이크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예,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이 목소리는 어, 보야 by 엠원 있죠? 핀 마이크를 가지고 녹음하고 있는 소리입니다.
네, 이 소리는 여러분들이 제 카메라에 달려있는 기본 마이크를 통해서 듣고 있는 소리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소리는 아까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했던 어, 보야 by 엠엠원 샷건 마이크를 통해서 여러분이 듣고 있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어떤 게 더 나으신가요? 외장 마이크를 구입하시려고 할 때 어, 정말로 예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정말로 적은 예산을 가지고 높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는 마이크로 정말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특히 저와 같은 유튜버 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어, 좋은 품질의 마이크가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거를 주로 쓸 것 같아요. 인터뷰나 뭐 실내 촬영할 때에는 물론 엠원 핀 마이크를 주로 쓰겠지만 어, 야외에서 이동하며 쓸 때에는 아마 주로 이걸 쓰면서 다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사용하면서 어, 또 어떤 장단점들이 있는지 느껴진다면 다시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까지 오늘 어, 보야에서 나온 by 엠엠원 샷건 마이크 개봉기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하나씩, 그리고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고 싶으시다면 밑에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